X제곱 그래프 위에 점 A라는 점이 있대. 몇 콤마 몇이래요?
Y
마일 콤마 일이래요. 얘가 마일 콤마 일이야. 마일 콤마 일이야. 그리고 요 점에서의 접선이 엘원이야. 그리고 A를 지나고 엘원과 수직인 직선이 엘투고 또 만나는 점을 B라고 할 거고, 그리고 또 X축 움직이는 점 D가 있는데 여기에 어떤 움직이는 점 D가 있다고요? 뭐래요? 삼각형
A B C
에이비씨랑,
A B C가
예, 자, 얘랑 누구랑요?
A
얘랑 에헤이, 넓이가 어떻다고요? 같대요. 그 말인즉슨 뭐야? 바로 알아야지. 아, 요 엘투랑 얘랑 어떻다? 평행하면 이걸 밑변으로 해서 높이가 같으니까 같겠지. 그럼 요 L을, 요 노란색 직선을 구해서 X 절편을 찾으면 끝나는 거지. 그게 바로 점 D인 거지. 그래서 그 D를 구한 다음에 뭘 구하라는 거야? 궁금한 거, 정작 궁금한 건 비디네, 비디. 이 녀석의 기울기가 궁금한 거네. 비디의 기울기가 뭐냐? 이거 이해 갔어요? 그럼 일단 B라는 점을 구하긴 구해야겠네요. 맞습니까? 이게 세팅, 그림 그리는 게 첫 번째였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뭐야? 요 점을 지나는 직선 엘원은 어떻게 생긴 거예요? Y 빼기 일, X 플러스 일, 기울기는 몰라요, M 이렇게 놓은 거야. 그럼 얘는 엠엑스 플러스 M 더하기 일이 됩니다. 맞나요? 자, 얘랑 누구랑 x제곱이랑 같다라고 놓으면 교점이 몇 개여야 돼? 한 개여야 돼. 즉 판별식이 몇이다? 어, 영이다. 이렇게 놨고, 요걸 어떻게? 여기를 빼기로 이렇게 묶는 거죠. 는 영 이렇게 먹는 거죠. 그럼 이 녀석의 판별식 D는 뭐죠? B제곱 마이너스 사, a는 일이고 c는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이네요. 그럼 플러스로 바뀌겠죠? 얘가 영이 나와야 됩니다. 그럼 m제곱 더하기 사 엠 더하기 사는 영이려면 m은 바로 나오죠? 마이너스 이인가요? 맞습니까? 그럼 너가 세 번째로 뭘 할 수 있어? 아, 엘쓰리의 엘쓰리의
네.
기울기는 몇이에요? 이분의 일이다. 맞습니까? 이해가요? 둘이 곱해서 마일 나와야 되니까 엘투의 기울기는 이분의 일 나왔습니다.
엘원의 기울기가 얼마예요?
엘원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, 엘투의 기울기는 얘잖아.
그러면 L,
수직. 둘이 곱해서 마일.
그럼 엘투가 이분의 일이면, 아, 둘이 평이구나.
아, 내가 지금 엘쓰리란 말을 안 했구나. 미안해요. 이게 엘투라고 써도 되고 엘쓰리도 마찬가지죠. 이걸 엘쓰리라고 하자고. 안 나왔지만. 어. 얘도 기울기가 똑같잖아. 평행하니까. 여기까지 오케이?
네,
근데 그럼 B도 구해야 될 거 아니야.
네,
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어, 만들어야죠. 네 번째로 뭘 만들어요? 엘투 직선을 구해야 돼요. 엘투 직선은 어떻게 됩니까? y끼리 빼고 x끼리 빼고 기울기는 x 앞에 쓰면 되죠. 그럼 y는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되네요. 맞나요? 그럼 이제 누구 찾는, 누구 찾습니까, 우리?
네.
음. B를 찾기 위해 얘랑 누구랑 같다?
어, Y는
어, 얘랑 x제곱이랑 같다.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 엑스 제곱 빼기 x 빼기 삼은 영이 되고요. 인수분해 되나요, 이거? 일, 이, 일, 삼, 맞불. 그러므로 x가 몇 나와요? 이분의 삼. B의 좌표가 즉 이분의 삼, 사분의 구다라는 걸 구할 수 있었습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이해가요? y는 x제곱에 넣은 거야, 그냥. x제곱 위에 점이니까. b를 구한 거지, 우리는. 여기까지 오케이. 그 다음 또 모두 구해야 돼요, 지금 우리가. 안 끝났죠?
B랑
D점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? 맞습니까? 근데 D점을 구하려면 요 직선 엘쓰리를 구해야 되는데 엘쓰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... 뭐야 여기 지금 이 Y절편 엘원의 Y절편 엘원 어디 있어? 엘원.
맨 위에.
어, 엘원이 y는 뭐죠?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죠. 점 C는 영, 마일이었고, 그죠? 그럼 엘쓰리는요, 이 점을 지나니까 y는 기울기 이분의 일엑스 y절편 빼기 일 나옵니다. 맞나요? 그럼 너가 이제 일곱 번째로 뭘 구할 수 있어? D를 구하자. D는 누가 빵? Y가 빵. 어, y에다가 영을 넣으면은 x는 몇 나와요? 이 나오나요? 즉 d는 이, 영이 됩니다. Finally 마지막 뭐야? 비디 기울기요? 왜요? 이거 두 개 구했잖아 우리 두 개. 비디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요? 이 빼기 이분의 삼, 영 빼기 사분의 구. 예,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구니까 분모 분자인가요? 여기 이 약분되죠? 여기 이니까 뭐예요? 마이너스 이분의 구. 답은 삼 번.